실수 전체 집합 R에서 위상 quality 원과 quality 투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자, quality 원은 반폐 구간을 기저로 하는 위상, 그리고 quality 투는 R 공집합 영, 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위상 공간 R quality I에서 자, 원소 영을 포함하는 성분. 자, 여기 성분은 연결 성분을 말하는 거고요. 자, 에이아이라고 할 때 에이아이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쉬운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지금 quality 투가 훨씬 쉽죠. 자, 여기는 봤더니 개폐 집합이 공집합, 실수 전체 밖에 없죠. 자, 여기는 열린 집합은 되지만 닫힌 집합이 아니, 아니니까 개폐 집합이 아니고요. 자, 개폐 집합이 전체 집합과 공집합 밖에 없다 라는 것과 필충 조건이 연결 집합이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연결이 되는 상태예요. 연결이 되는 상태예요. 자, 성분이라는 건 그 원소를 포함하는 가장 큰 연결 집합인데, 자, 영을 포함하는 가장 큰 연결 집합이 그러면 실수 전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에이투는, 자, 에이투는 실수 전체가 된다. 자, 이러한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제 원을 생각해 볼 텐데, 자, 여기는 지금 하한 위상인데 하한 위상에서는 두 점 이상은 무조건 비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얘기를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자, A라는 집합을, 자, 실수의 부분 집합인데, 자, 여기는 지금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라고 할게요. 자, 이거인 A 고려. 자, 그러면 지금 원소가 두 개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적당히 A, B라는 원소가 존재하겠죠. 자, 만족하기를 A보다는 B가 더 크다. 자, 그러면 실직선상에 한번 나타내 볼게요. 지금 여기 A라는 점이 있고요. 여기 B라는 점이 있고요. 자, 일단 지금 우리는 하한위상에서 다루는 중이죠. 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쭉 B까지, 자, 이러한 집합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B부터 무한대까지, B 포함해서 자, 무한대까지 이러한 집합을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A라는 집합을 생각을 했을 때, 자, 일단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B까지, 자, 마이너스 무한대, 그리고 B까지, 자, 교집합에 A를 생각을 해볼 거고요. 자, 그리고 빨간색, 자, B부터 무한대까지 교집합 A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 집합은 어때요? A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고 여기도 A에 들어가니까 여기는 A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어서 자, 공집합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여기는 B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고 B는 A에도 포함이 되니까 여기도 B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어서 공집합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두 개는 서로소가 되겠죠. 지금 이쪽과 여기가 서로소가 되는 상황이니까 교집합을 해준 두 집합. 자, 여기도 서로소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합집합을 해주면 어때요? 합집합을 해주면 A 전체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 합집합을 해줬다라는 얘기는 분배 법칙에 의해서 어때요? 여기와 여기를 합집합을 먼저 하고 실수해서 교집합 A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A는 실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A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실수, 아, 그 퀄리티 원에 들어가는 열린 집합이 되는 상황이고요. 자, 교집합 A가 되니까 A에서의 열린 집합, 자, 여기는 또 A에서의, 여기도 전체에서의 열린 집합이니까 교집합 A, A에서의 열린 집합이 되겠죠. A에서의 열린 집합이다. 자, 그래서 지금 분리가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A는 비연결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A는 비연결이다. 자, 어때요? 두 점 집합 이상이면 두 점 이상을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비연결이다. 자, 그리고 한 점 집합은 무조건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영을 포함하는 연결 집합 중에 가장 큰 연결 집합은 한 점 집합밖에 안 되겠죠. 두 점 이상이면 무조건 비연결이 되니까. 자, 따라서 에이 원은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